네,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줄을 따라 작용하는 힘 벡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다른 말로 바로 줄의 임의 두 점을 찾고 그 두 점을 잇는 벡터의 단위 벡터를 이용하면 된다가 되겠죠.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까? 라고 하시는데, 자, 예를 들어 한번 생각해보자. 자, 내가 일단 이렇게 선을 그었다 치자. 그것도 점선을. 자, 여기서 보자면은 얘가 large A, 다른 말로 A1, A2, A3다라고 하는 점이다. 그 다음 여기 있는 이 B가 다른 말로 뭐야? 얘가 B1, B2, B3다라고 하는 점이다. 그럼 여기가 원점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이해했지? 그럼 이때 줄 위에 두 점 A, B를 잇는 이 벡터가 있잖아요. 이 벡터가 있을 거거든. 요렇게. 이 벡터를 한번 구해볼까요? 그 벡터는 다른 말로 A, B 벡터다라고 하는데, 이 친구는 바로 시점을 일치시켜서 OB 벡터에서 OA 벡터를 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OB 벡터가 다른 말로 뭔데? 위치 벡터, 다른 말로 시점은 O이고 종점이 B인 벡터가 OB 벡터고, 그 다음에는 시점이 O이고 원점이 A인, 그 종점이 A인 벡터가 바로 OA 벡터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지. 그래서 OB 벡터는 바로 어떻게 놓을 수가 있다고 하는 거냐면은 바로 B1, B2, B3가 돼야 될 것이고, 거기다 마이너스, 그럼 OA 벡터는 A1, A2, A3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B1-A1, B2-A2, B3-A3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거 이해됐지? 여기 AB 벡터다. 자, 그 다음에는 또 AB 방향의 단위 벡터를 한번 구해볼까요? AB 방향의 단위 벡터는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AB 벡터의 크기에 대해서 AB 벡터를 분자로 해버리면 된다고. 그러면은 연마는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라고 하시는데 바로 여 따위로 처리해야 된다. 자, 되겠지? 그럼 루트 그러면 각각의 x 성분을 제곱한다. b1-a1의 제곱. 그럼 y 성분 제곱한다. b2-a2의 제곱 플러스 그럼 b3-a3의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리고 AB 벡터는 다른 말로 b1-a1, b2-a2, b3-a3가 돼야 되겠죠. 이거까지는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는 또 줄을 따라 작용하는 힘 벡터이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구하는 거는 이걸 말하는 거예요. A에서 B 방향으로, A에서 B 방향으로 이 분홍색 F 벡터를 갖다 구하는 거잖아. 이거 이해돼? 이 F 벡터를 구하는 게 최종 목표인데 이 F 벡터의 특징이 다른 말로 뭐냐면은 A, B 방향으로 벡터를 말합니다. A, B 방향으로 벡터. 그래서 줄을 따라 작용하는 힘이기 때문에 이때 그 힘 벡터랑 AB 벡터가 서로 평행합니다. 그래서 F 벡터랑 AB 벡터랑 평행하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또 F 벡터랑 어차피 AB 벡터랑도 평행하기 때문에 이 AB 방향의 단위 벡터랑도 평행하게 됩니다. 이거 이해돼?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유래가 되는 거야. 그러면 두 벡터가 평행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잡을 수가 있어? 바로 F 벡터는 바로 K배, 그 다음에는 AB 벡터의 크기에 대해서 AB 벡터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이 K는 다른 말로 실수가 될 것이고, 그럼 이때 AB 벡터의 크기에 대해서 이 AB 벡터가 얘가 다른 말로 뭐야? 얘는 크기가 1이라 되겠지. 크기가 1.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어떻게 된다는 소리가 되죠? 자, 이때 F 벡터의 크기를 우리가 뭐라고 설정할 수가 있지? 바로 절대값 F다라고 설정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이 친구의 양변에다가 절대값을 씌워봐라. 그럼 이 친구는 F 벡터의 크기가 나오는데 그게 K가 되는 거라고. K. 자, 그러면 이때 K 대신에 F 벡터를 대입을 할 수가 있겠지. K 대신에 F 벡터를 대입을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러면 최종적으로 뭐 어떻게 나오게 된다는 거죠? 라고 하시면은 F 벡터는 F 벡터의 크기 곱하기 AB 벡터의 크기분의 AB 벡터, 이렇게 나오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얘가 뭔데요? 라고 하시는데 얘가 바로 A에서 B 방향으로의 힘 벡터를 말합니다. A에서 B 방향으로의 힘 벡터. 단위 벡터 가지고 구하는 거야, 쉽게 말하면. 이거 얘 여기에 줄을 따라 작용하는 힘 벡터입니다. 그래서 푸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주자면은 푸는 방법은 굉장히 단순해. 얼마나 단순한데요? 라고 하시는데 과정 4개만 거치면 되거든? 그 과정 4개가 바로 이거야. 첫 번째는 줄 위 두 점의 좌표를 찾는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뭐 늘 말하지만 AB 벡터는 OB 벡터 빼기 OA 벡터 이렇게 갖다 구할 수가 있겠지. 두 점을 잇는 벡터는 위치 벡터의 차이를 이용하여 성분 구하기가 되겠고, 그럼 세 번째는 바로 두 점을 잇는 벡터의 단위 벡터를 구하고, 그럼 마지막으로는 바로 힘의 크기가 주어지면 3에서 구한 벡터와 곱한다가 되겠습니다. 여기다야 이게 그 순서라니까. 여기 줄을 따라 작용한 힘 벡터라고. 알겠지? 여러분들 이거 정역학에서 시험 문제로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이 식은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이거 다 알아둬야 돼. 중요하니까.